안녕하세요, 나들이에요. 지금 포켓몬GO 코리아 유튜브에 뉴스 속보가 떴어요. 아! 뉴스 속보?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속보입니다. 서울 부근 압도적인 크기의 그림자가 드리웁니다.
<laughs>
이 거대한 그림자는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를 촬영한 시민들의 제보도 끊이지 않습니다.
오, 잠깐만. 아, 저 63 때린 거였구나. 63빌딩을. 63빌딩 때린 거였어. 63빌딩 때린 거였어.
관련해서 자세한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리액션을 해서 올리면 되거든요. 근데 사실 그러니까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뜯어보면 됩니다. 자, 일단은 예전에 예전에 전 세계 글로벌 버전이 나왔죠. 그래가지고 지금 마케팅비를 써가지고 한국 버전을 별도로 만든 것 같아요. 한국 버전을 별도로 만든 것 같아가지고 이제 딱 봐도 이제 그 공룡 소스, 핸드폰을 보고 있는 공룡 소스를 활용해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 이 요상한 반지를 봤을 때 뭔가 게임 광고용으로 쓰는 그런 <laughs> 공룡 소스를 활용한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잘 보면 터치를 하고 있죠? 핸드폰을 안 던지고. 자, 잘 봐요. 자, 볼을 던져야 되는데 터치를 하고 있어요. 잘 보세요. <laughs> 네, 어쨌든 자, 뉴스 속보가 띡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파에, 여러분들도 소파에 누워서 하잖아. 그래가지고 지금까지의 이 공지에서 나온 이미지들이 여기 있는 것 같고요. 뉴스 속보 요거 그림자 이렇게 돼 있는 거 좀 상큼하긴 한데,
속보입니다.
나름 서울의 가장 랜드마크인 곳들을 이제 한 것 같아요. 남대문, 아, 광화문이고 얘는 거다이 리자몽이겠죠? 전국에서 정체불명의 그림자 출몰.
서울 부근 압도적인 크기의
근데 그림자가 맞나? 이거는 그냥 그림자가 아니라 그냥 밤에 나와서 그런 거 아닌가?
그림자가 드리웁니다. 이 거대한 그림자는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모양
아, 나 아까 봤을 때 몰랐거든요? <laughs> 봤을 때 몰랐는데, 아니, 나 진짜 몰랐는데, 이거 거다이맥스 거북왕이 63빌딩을 치고 있었어. 나 이거 몰랐어요. 나 이건 진짜 이거 리얼 리액션이야, 이거는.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를 촬영한
<laughs> 63빌딩을 쳤어.
<laughs> 오, 디테일, 디테일.
나타나고 있으며 이를 촬영한 시민들의 제보도 끊이지 않습니다.
<laughs>
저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제 63빌딩은 좀 오래됐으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롯데타워는 안 치네요. 다행히. 이제 거다이 이상의 꽃, 한화 유유.
관련해서 자세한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뭐다? 포켓몬고의 거다이맥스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거다이맥스 한국 이제 티저 만든 김에 거다이맥스가 뭐뭐뭐 나오는지 한번 짚어봅시다. 자, 첫 번째, 다음 주 스폰서 다음 주 하나 불쌍해. 자, 26일, 27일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에 이 맥스로 가자 이벤트에서 거다이맥스 이상의 꽃, 리자몽, 거북왕이 나와요. 10시부터 8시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8시부터 일요일 8시까지. 그리고 이제 할로윈 때 31일부터였나요? 10월 31일부터 11월 2일까지였죠. 거다이 팬텀이 나온다 그랬죠? 거다이맥스 정대님 잘 물어보셨어요. 10월 26일, 27일에 등장합니다. 10명 정도, 10명 이상은 최소한 필요하다고 해요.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랑 열심히 배틀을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Wild Area. Wild Area가 있죠? 네, 세 번째로 Wild Area가 있는데 여러분 채팅 좀 쳐주세요. Wild Area에서는 거다이 이제 스트린더, 거다이 맥스 스트린더가 등장합니다. Wild Area는 후쿠오카에서는 11월 26일, 17일, 그리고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는 11월 23일, 24일 이때 등장을 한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거다이 맥스가 세 가지 이제 거다이 이상의 꽃, 거다이 리자몽, 거다이 거북왕, 그 다음에 거다이 할로윈 때 거다이 팬텀, 그리고 이제 전 세계랑 후쿠오카 Wild Area 때 이제 거다이 스트린더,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잊으면 안 되겠죠? 거다이맥스 런칭 기념 크루 대전, 뭐 이게 여러가지 실제 셀럽과 포켓몬고 셀럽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의 여러분들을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초대를 해서 총 16명이서 재밌는 거다이맥스 배틀을 하는 이벤트, 네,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포켓몬고 코리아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엽 라미팀, 박세준 나들팀, 아니 컴퓨터 이상해서 할로 쌈밥팀, 그 다음에 마지막 이진혁 고티팀, 이렇게 4개의 팀이 있으니까 여기에 2명씩 이제 신청하신 분들 2명씩 붙는 거예요. 해가지고 그 Wild Area 때 11월 24일에 촬영을 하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나들 생방송은 항상 매일 오후 10시 반에서 11시에 방송 시작하고 12시에 고스뉴스 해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